언박싱 Forever!
안녕하세요.
아, 왜 안 해요?
retro 뭐?
사장과 알바와 왜 안 해요?
<laughs> 안 하기로 했잖아.
안 할 거야.
하지 말자고.
안 하기로 했어?
아 진짜.
안 하기로 했어? 안 하기로 해요.
자, 이거 아닙니다. 그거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이게 그래도 메인 채널인데 안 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안 하기로 했잖아. 혹시 호응 좋으면 뭐 좀 붙이고 막 이렇게 막 하고
예. 점
붙이기까지 한다고?
<laughs> 점 붙이고 한번
그리고 이렇게. 예.
아, 야.
해보겠습니다. <laughs> 자, 어쨌든 뭐 리멤버 언박싱 시간에 돌아왔습니다. 이제 뭐 일본에서 보니까 뭐 자주 들어오네 이렇게.
아, 그냥 막 들어오네요.
예. 주마다 들어올 것 같아요. 계속 일부러 일주일에 한 번씩 시켜야 되지 않나. 예, 예.
그쵸.
그래서 지금 오늘 들어온 거 박스를 올려 했었는데 제가 다 가려져 이렇게 너무 커서. 그래서 밑에 이렇게 내려놨습니다.
와, 이거 귀한 게 들어있나 봐요. 일본에서 지금 따끈따끈하게 방금 도착한. 어우, 뜨끈뜨끈한데요.
이야. <laughs> 아, 대충 봤는데 뭔지 알 것 같아. <laughs> 그게 아마 슈퍼패미컴.
이거 뭐야?
아우!
이거 뭐야?
야, 이거 난리 났네. 이거 택배. 아,
이거 뭐야? 이런 게임기가 있어요, 세상에?
터미네이터 모드.
어우, 야, 이거 와,
예. 데미지 버전.
빈티지.
빈티지.
빈티지, 와,
예. 빈티지 버전. <laughs> 자, 택배사한테 한번 따져봐야겠습니다. 이렇게 왔습니다. 아, 스트레스 받네.
이거 진짜 부서진 거예요?
부서진 거예요. 이거 따져야지.
아, 이런 일이 있어요?
있지.
그럼 이게 반품이 되나요?
반품은 거의 안 되고 이제 환불 정도? 아니면 조금 뭐 배상 정도?
오, 야, 작살나슈 전화해서 작살나슈.
작살나슈. 아.
아, 나, 야,
근데 이렇게 터미네이터 버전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 한번?
게임기 키다가 지금 감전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예, 슈퍼패미콤 알셋이 왔습니다. 아, 이게 정상입니다. 정상. 예, 정상이고
<laughs>
이것도 잘 봐봐요. 또 부서진 데 없나?
다 저희가 테스트 해가지고 닦아가지고 쓸만하게 만들 거죠?
예.
그래야죠.
예, 자, 어때요? 버전이 어떻습니까?
그냥 일반 버전입니다.
아, 그러니까 한숨만 쉴 것 같으면 옆에 왜 있는 거야 도대체?
<laughs> 아, 신중하게 보는 거예요.
<laughs> 아니, 자,
한숨이 아니라. 아, 정말.
아, 요것도 많이 저기 상태 안 좋은 것 같은데?
아, 형변이 너무 심하긴 한데 이것도 뭐 잘 닦아서 잘 할 수 있겠죠?
예.
<laughs>
지금 고물상 운영하시는
뭐 그래 해야죠.
예, 뭐 해야죠.
거 아니잖아요.
예. 까라면 깔아.
예.
야, <laughs> 이런 말도 안 되는 게임기를
<laughs> 뭐 갈수록
이게 돼요?
되죠, 되는데 잘 리페어 해가지고 멋있게 만드는 거 한번 영상을 찍어서 보내줄 수 있습니까 이거?
예.
이거를 이렇게 만들어 요 색깔로 나오게 가능하죠?
장담은 못 하겠는데.
아이, 야, 아.
입으로 빨아도 안 될 것 같은데. 예.
<laughs> 예, 예.
이게 왜 그러냐면 이렇게 너무 황변이 많이 진행이 되면 얘가 약해서 이렇게 깨질 수가 있어요.
깨질 수가 있죠. 예, 깨질 수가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장담 못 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빨 같은 거네.
그거 안 깨지게 잘하면 되잖아요.
예, 그래야죠.
그렇죠. 예.
아, 이것도 자, 알테.
이런 뭐 상태 나쁘지 않네.
예.
예, 이거 뭐 이 정도면 괜찮고.
이거 뭐 닦으면 뭐 깨끗하게 나올 텐데.
예. 이렇게 슈퍼 패미콤 또 왔습니다.
아, 예.
또 슈퍼 패미콤.
다 슈퍼 패미콤만 잔뜩
야, 자, 이렇게. 예.
얘는 왜 버튼만 이래?
수입하셨네.
멀쩡해.
다 뭐 바꿔놔봐. 자, 또, 깨끗해, 깨끗해, 깨끗해.
오, 이거는 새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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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거.
아, 이 정도면 뭐 이거 원칩 아닌가 싶은데 묵직한 게 한번 봐봐요.
새거, 새거.
원칩은 아닌데요.
원하던 칩도 아니었네요. 자, 다음.
와, 이것만 잔뜩 수입했어.
자, 또 깨져.
이거 또 깨졌다. 아.
자, 이 깨진 거는 제가 이건 좀 얘기해서 환불을 받아야겠습니다.
예. 도대체 왜 깨지는 거예요? 지진 때문이에요?
아니, <laughs> 지진나게. 아, 배송하다 던졌겠죠.
예, 그건 아니고
아, 그래, 단순히?
예.
아.
이걸 개별 포장한 게 아니라 여러 개 묶어서 한 번에 포장했기 때문에 충격을 받으면.
예.
아.
뭐 당연한 소리를 너무 감사하게 얘기하시네.
예, 이것도 파편, 예.
자, 아이고, 이거 뭐예요? 파편.
그리고 이거는
아, 이거 몰라서
<laughs> 알사탕 시켰나?
알사탕 같은 게
한번 볼까요, 한번?
이게 뭐예요?
어?
이게 뭐야?
충전기. 요거 GBA 충전기다. GBA 충전기, 미크로. 예, 충전기.
미크로 충전기, 미크로.
아, 왜냐면 제가 전에 미개봉 해가지고 이걸 받은 게 있는데 이게 충전기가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닌텐도에다 전화했더니 이게 언제 건데 자기한테 따지냐.
예, 모시모시.
그때 그냥 무시무시했죠, 그냥.
예.
<laughs> 죄송합니다. 자, 그럼 다.
아, 이거 여쭤보고 싶은 게, 이게 일본에서 물건 받는 게 내가 원하는 걸 받는 게 아니고 보내주는 대로 받는 거예요?
예, 예. 그렇죠. 빨리 오는 게.
아, 이거 오늘은 다 박살났네 이거. 이것도 지금 소리가,
이거 다 정비해야죠.
아니야, 그거는 원래 소리 나.
예. 황변대 슈퍼 패미콤. 자, 또.
이거 원래 노란색이죠?
<laughs> 아니, 이거는 그냥 도색한 것 같은데 도색을 하는 게 낫겠다 차라리.
도색한 거 같냐? <laughs>
네, 이렇게 많이 들어왔습니다. 이번에 제가 게임기 좀 많이 받았어요. 큐브도 마찬가지고.
요거는 애기가 막 일본
예. 그것도 이거 이혼자가 없앨 수 있죠 이거.
아, 그건 원래 그건 없앨 수 있어요.
애기가. 이거 일본 애기가 붙인 거 할 거 아니야. 일본에서 이거 토시오가.
그러니까.
도시요.
근데 그 애기가 지금 어른이겠지.
아, 그렇게 됐겠네.
예, 예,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네.
예, 예.
이것도 슈퍼 패미콤. 자, 또 슈퍼 패미콤. 근데 간혹가다 이게 좀 무거운 게 있는데 사운드 칩이 달라서 그런 거야 이게.
그게 이제 9모델 칩이냐 10모델 칩이냐에 따라서.
아, 또!
어우, 이것도 완전 작살났는데 완전히. 이건 혓바닥이 튀어나왔네
아,
아하, 넬림이.
아예.
이거는 제가 다 변성 받을 것 같습니다.
이거 터미네이터도 아닌데 완전히.
터미네이터도 아니고.
예. 아, 이건
아이고야, 이거야, 이거 곰팽이가 이렇게 또 슈퍼 패미콤.
예. 어우, 나머지는 보시면 알겠지만 다 가루.
아, 가루.
어우.
자, 이렇게 슈퍼 패미콤 꽤 많이 하는데 저 한 박스 더 있습니다.
아, 정말요?
이것만 제가 또 주문한 거고, 잠시 여기 잠깐 가져올게요. 안 하기로 했잖아.
오늘은 그 두 번째 박스가 있어 다행이네요.
예, 아, 슈퍼 패미콤 특집으로 끝날 뻔했네요.
그러게요.
그러니까 이건 언박싱도 아니야.
<laughs> 그래.
이거 저번에 그거다. 예,
플레이어까지 있는 게임큐가 또 들어왔습니다. 야, 이게 플레이어.
뭐까지 있다고요?
게임보이 플레이어라고 해서 휴대용 게임기가 있어요. 그 닌텐도 게임기 중에 뭐 게임보이 뭐 어드밴스 해가지고 그거를 여기다 꽂아서 플레이할 수 있는.
네, 네. 뭔지 알아요. 예. 오.
꽂아서 TV 화면으로 나오는 거죠. 미니 소형 게임기.
야, 그럼 이것도 되고 이것도 되고 두 개 되는 거야?
이거를.
큐브 패드로 그거 게임보이를 플레이하는 거예요.
야, 이거 약간 혼종이네.
플레이어 있습니다.
하위호환이지 혼종이라고 <laughs>
하이원.
아, 하이호환이요?
하기에는.
예.
아, 근데 하이원도 하이원이지만 조그만 화면에서 이렇게 미니 게임을 들던 게임을 TV 큰 화면으로 할 수 있다는 거.
해상도는
해상도 똑같아.
그냥 요 화면 요렇게 넓게 보는 거밖에 없는 거예요.
그대로 넓게 보는 거야.
엄청 좋네 이거.
좋은 거죠. 악마성 같은 게 이게 한번 끝내주죠, 이거. 그 다음에 야, 파이팅 스틱!
야, 조종기. 예.
스트리트 파이터 하기 정말 좋은 슈퍼 패미콤 전용 스틱 아닙니까, 이거? 그죠?
예.
정확히 알고 계세요?
전용이라기보다 대전 게임 용도로 나온 스틱이기는 하죠.
우와.
장풍 막 나가, 이거.
원래 전용으로 나온 건 이거잖아요. 이상하게, 이상하게 생긴 그.
아, 그거, 아, 그거.
<laughs>
이거 지금 제가 만져보니까 그립감이라 이게 너무 좋은, 이게 너무 좋은데, 스틱 너무 좋은데 이거?
스틱, 스틱, 스틱. 이거 좋아요, 좋아요. 장풍이 그냥 막 나갈 것 같은데,
예. 되게 좋다 이거 느낌.
일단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슈팅 게임 할 때 여기 보시면 이거 오토 버튼이라고 해서 오토 버튼.
예.
이거를 이렇게 딱 해놓고 딱 누르면 이렇게 버튼 누르고 총알이 막 나가는 거야. 예, 따발.
따발, 따발.
옛날 따발총 진짜 따발총 오래간만에 듣네.
예, 따발이라 했잖아, 따발.
예. 이렇게 나가는 기능이 있는 그런 패드입니다.
예, 오.
맞죠?
네.
예.
여기에 버튼이 off, 터보, 오토가 있어요.
예.
터보가 연사, 누르고만 있으면 나가는.
예.
아.
얘는 이제 누르면 빨리 나가, 터보는 빨리 나가, 두루룩 하고 나가는 거고, 얘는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따다다다다다다다
예. 단발. 이게 조종간 단발.
다다다다다.
이제 슬로우가 있어서 더 빨리 할 거냐 느리게 할 거냐. 네네네네.
이건 뭐예요? Made in Korea는.
우리가 이제 Made in China로 들어오잖아. 이때 당시는 우리나라가 이제 역수출한 거죠.
그 당시에 우리나라가 해준 거지.
와, 그런 거구나.
그러니까 만들어가지고 OEM.
우리나라가 더 인건비가 쌌나 보다.
그렇지. 그때는 우리가 인건비 쌓았기
야,
그때 제품인데도 퀄리티 상태가 이 정도라고
때문에 너무 깨지. 이게 너무 좋다.
예.
한다면,
그때 당시 기술력이 안 되니까 프레스가 안 되니까 다 쇠로 한 거야 이렇게. 그러지 않을까 싶은데.
오, 이거는 무슨 게임기예요?
아, 여기 이제 슈퍼패미콤 멀티, 예, 게임기, 멀티탭이라고 해가지고.
이거는 게임기가 아니고 슈퍼 패미콤을 보면 그 패드를 두 개밖에 못 꽂는데 4인용 게임 같은 거 할 때는 이제
예. 아, 맞아요. 예.
요거로.
여기 꽂으면 4개를 4인용 할 수 있는.
야, 군형이 4개나 있네요.
그렇죠.
여러 명이서 게임하기 좋겠다. 친구들하고 다 같이.
네 명이서 할 수 있는 거죠 이게.
근데 이제 이것도 그게 있어요.
예.
여기 위에 보면 스위치가 있어서 요렇게 해놓으면 2인용만 쓸 수 있고, 요렇게 해놓으면 이제
참 디테일해. 일본 사람들 진짜.
근데 지금 이거 너무 깨끗하다.
예.
야, 이거는 그냥 이렇게 그냥 피규어로도 되겠다.
환변도 안 됐고.
아니 근데 슈퍼 패미콤에 4인용 할 만한 게임들이 많아요?
봄보면
본보맨 이거 하나 있어요.
아, 본보면 전용이네 그거는.
예, 왜냐면 이게 많지는 않은데 내가 알기로
많지는 않은데
오.
본보맨 말고는 없는 걸 알고 있는데 뭐 있나 또? 캡틴 코만도가 되나 이게? 안 되는 걸 안 될 거야.
안 될 거예요. 네.
2인용까지밖에 안 될 거야.
야, 4인용 전용이네, 전용.
그러니까 전용.
그렇기 때문에 디자인도 봄보면.
본보맨 아답터.
그러니까 어답터 같다.
슈퍼 패미콤 아답터입니다.
흥미로운 게 하나 있어요. 이거 뭐예요?
이야, 콩가라고 해가지고 동키콩가 모션.
동키콩가.
콩가는 옛날에 그 노랜데?
아, 그 콩가.
그 꼬꼬
<laughs> 큐브용 그 리듬 게임인데 지나갈 때 통통통통 때리면서 리듬을 맞춰서 치는 거, 뭐 박수도 치고 재밌어요 이거.
태고의 달인 이런 그런 거는.
태고의 달인은 예, 맞아.
그거처럼 태고 치듯이 콩가를 치는 거예요.
팩 세트 all 세트네. 뭐 아마 전편에 CD만 들어왔을 거야 아마.
예. 예. 아, 맞아요, 맞아요.
여기 있네.
우와, 진짜 북이 있어.
북이요 북. 예.
우와. 오.
우측이 나오면 누르고 좌측 나오면 누르고 별 표시 나오면 두 번 누르고.
예, 예.
아니, 우측이 나오면 누르고를 왜 좌측을 누르고 <laughs> 좌측이 나오면 누르고를 왜 우측을 누르는 거예요?
내가 지금 눈이 <laughs>
아, 요즘에 저기 파리.
<laughs> 아, 얘를 뒤집어 놨기 때문에 그렇게 설명을 하신 거구나.
아, 그렇네. 그렇지.
아, 그치.
그런 거예요? 아.
아,
이렇게 할 수 없잖아. 이거 영어도 아니고 이거 아니잖아.
예, 예, 예.
이거니까. 이게 우측 다 바뀌는 거 아니야, 좌우가.
그러니까요. 저 깜짝 놀랐어요.
디테일하시네.
자, 여기 동키콩 CD가 들어있습니다. 이게 포함. 예.
오, 야.
그렇게 비싸지도 않아, 이게 또. 상태 너무 좋습니다.
이런 거는 아빠들이 이제 나이 먹었으니까 옛날 추억하면 사잖아요. 애기들이 되게 좋아하겠다.
애기들도 좋아하지만, 야, 너 이거 박수 넣으면 박수 쳐.
애기들이랑 같이 할 수 있지.
내가 아빠 이거 할게. 엄마 이거 해가지고.
예, 예.
그래서 싸움 나는 거지, 이제. 오, 안에 다 있어. 전단 다 있고. 이거는 우편 아니죠? 엽서 아니죠?
그 콩가 매뉴얼.
뭔가 재밌어 보여요. 하고 싶어 진짜.
재밌어, 재밌어. 또 슈퍼 패미콤!
아, 오늘의 주인공.
박스셋.
야, 박스에 슈퍼 패미콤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박스도 있어요.
우와, 이건 깨끗해요. 새 거 아니에요?
새 거네, 새 거.
이건 새 거죠?
완전 새 거지 이건. 네, 요 색깔은 이제 변색된 거고, 요게 정말 정상인 제품이다. 근데 뚜껑이 조금 아쉬운 게 여기 약간 기스가 있긴 한데 유리잔 같은 데 딱 넣어가지고 보고만 있어도 흐뭇한, 예, 그런 느낌 나게끔 깨끗하게 패드도 너무 깨끗하고 아답터도 들어있고.
오. 네. 다 완전 새 거예요.
자, 오늘 이렇게 또 슈퍼 패미컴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물건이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네.
다음 주가 아마 더 좀 재밌는 물건이 많이 들어올 겁니다.
다음 주요? 다음.
예, 왜냐면 이렇게 뭉탱이로 들어온 게 아니라 각별별로 좀 많이 시켰어요, 제가.
아니, 근데 오늘 재밌었어요. 저번 주는 그냥 게임 알팩만 했는데 오늘은 막 무슨 북도 있고 막 조종기에다 저 혼합된 것도 있고 너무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예. 예, 궁금한 거 있으면 자주 물어보시고.
언박싱 Forever!
그러니까 아까 뭐 좀 많이 부서진 것도 많이 들어오고 했는데, 예, 나머지도 잘 들어왔으니까 다음에 한번 또 언박싱 할 수 있는 물건 좀 재밌는 거 들어오면 셋이서 또 재밌게 영상 잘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요. 마음이 아팠어요. 예.
감사합니다. 야, 이거 안 하니까 속편하다. <laughs> 이게 뭐야.
아, 너무
나 그거 야, 영상 보고 얼마나 씨.
담백한 거 아니에요, 이거? 예.